자, 이제 오십구 강은 순열인데, 어, 앞에 이제 경우에서 배웠던 거는 이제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중학교 때 배웠던 거고, 실은 순열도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반장, 부반장을 뽑는다, 뭐 다섯 명 중에, 혹은 다섯 명을 일렬로 나열한다. 이런 게 전부 순열이야. 근데 이거를 이제 순열이라는 용어로 배우는 거고, 기호화 시켜서 배우는 거야. 이제 고등학교 때는. 자, 그래서 일 번 순열. 순열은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 자, 아까처럼 선생님 뭐, 뭐 다섯 명을 일렬로 나, 뭐 줄을 세운다. 뭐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는데 대표 두 명이 아니고 반장, 부반장 한 명씩 뽑는다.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 있잖아. 반장, 부반장이 A, B일 때랑 B, A일 때 다르잖아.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는 것들에 대한 것을 순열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그냥 대표 두 명 뽑는 거 순서가 정해지지 않았잖아. 이런 애들은 조합이라고 해서 다음 단원에서 배울 거야. 순열은 순서가 있는 거. 음. 자, 이게 순서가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두 번째 순열의 표현. 자, 순열은 P로 표현해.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택하, 택해서 일렬로 나열해. 이 일렬로 나열하는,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걸 P라고 쓰는 거야. P. P. 알겠죠? 그래서 N, P, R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이 R은 택할 때 다섯 명 있는데 여섯 명 택할 수는 없잖아. 영보다는 반드시 크고 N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예를 들어 서로 다른 여섯 명 중에 일곱 명을 뽑아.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늘 N보다는 작아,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 그러니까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 순서 있게라고 생각하면 돼.
이것을 엔피알로 표현해. 엔피알. 자, 그러면 세 번째. 순열의 수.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 이거죠. 순열의 수. 자, 엔피알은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그죠? 이건 이제 곱하기 생략해서 쓸게요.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땡땡땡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까지 곱한 걸 의미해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오 피 삼이에요. 그러면 오부터 이렇게 내려서 이제 쓰는 거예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기억나죠? 예를 들어 선생님이 다섯 명 중에 세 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세울 거야. 그럼 어떻게 써? 일렬로 세울 세, 이제 세 자리를 정하고 여기 오는 경우가 다섯 가지, 맞죠? 여기 오는 경우가 네 가지, 여기 오는 경우가 세 가지잖아요. 앞에 게 다 정해졌으면. 요렇게 곱한 걸 이렇게 기호화시켜서 나타낸 거예요. 그럼 누구까지 곱해야 되냐면 삼까지 곱해야 돼요. 보면 얘가 n일 때 얘가 r이면요. 얘는 n이고요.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는 n, r 뺐죠? 마이, 그러니까 n이 오잖아요. 오 빼기 삼 더하기 일과 같아요. 계산해보면 맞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알 되기 전까지랑 똑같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렇게 계산하는 거구나. 이해되죠? 예를 들어서 여섯 명 중에 네 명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할 거야. 그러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하나, 둘, 셋, 네 자리, 네 자리니까 네 번까지 곱해주면 돼요. 이해됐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계산해야 돼요. 얘는 육십이고요. 그죠? 얘는 이백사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계산하셔야 돼요. 자, 네 번째. 이제 의미를 짚어봤고요. 엔피알의 계산인데 계산할 때 이제 몇 가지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 이야기할 건 이제 n의 계승이라고도 표현하고요. 계승이라고 쓰지 않고 요, 요렇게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n factorial 요렇게 표시해요. 그래서 n factorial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얘를 음, factorial이라고 그냥 n factorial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보통 우리는 factorial 더 많이 쓰죠. 계승이라는 말보다. 자, 그래서 얘는 무슨 뜻이냐면요. 일부터 n까지 자연수를 차례대로 곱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오 factorial 그러면 오부터 일까지 곱한 걸 의미해요. 이해돼요? 이렇게. 이해됐죠? 그래서 예를 들어 육 factorial이면 육부터 일까지 곱한 걸 의미해요. 이렇게. 이해되죠? 왜 얘를 하냐? 얘는 누구랑 똑같냐면요. 선생님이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으로 줄을 세울 거예요. 일렬로. 그 경우의 수를 따질 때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오피오가 되거든요. 그럼 오부터 일까지 곱하죠. 오피오로 쓰지 않고 오 factorial로 써버리는 거예요. 훨씬 간편하니까. 그죠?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엔피엔은요. 바로 이 n factorial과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엔피엔의 경우에는 factorial로 바꿔서 많이 계산할 거예요. 오피오라고 쓰지 않고. 이해됐죠? 음, 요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엠피 영. 아, 얘가 있고요. 영 factorial이 있어요. 얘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 이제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삼 번을 먼저 할 거예요. 자, 엔피알은요. n factorial 나누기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과 같아요. 아, 얘가 왜냐면요. n, 엔 마이너스 일, 뭐 엔 마이너스 이, 땡땡땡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 있겠죠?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 순서잖아요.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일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있을 다음에 땡땡땡 곱하기 삼 일이 있겠죠. 어쨌든 여기 뒤에가 이렇게 있겠죠. 자, 나누기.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엔 마이너스 알 곱하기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가겠죠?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까지 가겠죠. 일까지 곱해야 되니까. 그럼 아가들 생각해봐요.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이 녀석들은 약분이 이렇게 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까지 나타낼 수 있겠죠. 엔피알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도 나타내요. 어, n factorial 나누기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로 나타내요. factorial로 나타낼 때 얘를. 근데 요거 조금 알아둬야 돼요. 이제 조금 어려운 걸로 가면 얘를 활용해서 증명하는 경우도 나오니까. 음. 자, 바로 얘를 이렇게 나타내 보면 어떤 뜻이냐면요. n factorial 맞죠? 엔 마이너스 영 factorial이잖아요. 그럼 약분되니까 뭐가 돼요?
일이잖아요. 위에도 n 팩토리얼이고 아래도 n 팩토리얼이니까. 그래서 얘는 아니 n개 중에 영 개 선택한다 이런 말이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말처럼 보이지만 얘는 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일로 생각한다 이렇게 따지면 돼요. 이해됐죠? 그럼 영 factorial은 뭘까요? 예를 들어 엔피엔이에요. 자, 엔피엔을 하면 어떻게 돼요? 엔 마이너스 n 팩토리얼일 거 아니에요. 위엔 뭐예요? 위에는 n 팩토리얼일 거 아니에요. 여기에다 적용시켜보면 삼 번에다가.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영 factorial 분의 n 팩토리얼이에요. 그러면 얘는 n 팩토리얼과 같다며요. 그럼 영 factorial은 뭐랑 같아야 돼요? 일과 같아야죠. 그래야 n 팩토리얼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도 영 factorial도 일로 생각한다. 이해됐어요? 수학은 규칙성의 학문이니까 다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 factorial도 일로 생각하는 거야. 한 가지로. 이해됐죠? 아, 이렇게 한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얘는 우리가 잘 아는데 얘는 잊어먹지 말고 엔피오도 또, 아, 엔피영도 일이고요. 영 factorial도 일이다 라는 거 아시면 돼요. 이해됐죠? 어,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얘를 오 피 삼 이렇게 예를 들면요. 얘는 오, 사, 삼 이렇게 세, 세 개까지 곱하는 거죠. 얘는 이 위에 적용시켜보면 오 factorial, 그 다음에 오 빼기 삼 factorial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얘가 오, 사, 삼, 이, 일인데 밑에는 이, 일이니까 같은 거 나와요. 그죠? 이렇게 같은 게 나와요. 그래서 아, 요런 식이 있구나. 요렇게도 쓸 수 있구나 라고 아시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 때 이제 우리 이거는 계산 배운 거예요. 순열이 나오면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를 배운 거고요. 순열에는 이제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보통 다 일렬로 나열하는 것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특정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순열이 나와요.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 번 보면 이웃해서 뭐 남자가 몇 명 있고 여자가 몇 명 있는데 이웃해서 나열할 때 몇 가지가 있냐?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웃하는 것끼리 묶는 거예요. 이웃하는 것끼리 묶어서 하나 취급해요. 하나로 취급해요. 그리고 일렬로 나열해요. 그죠? 일렬로 나열해요. 그리고 곱하기, 곱하기 이웃하는 것끼리도 나열해요. 맞죠? 예를 들어 세 명이 있는데, 아니 뭐 네 명이 있는데 여자가 두 명인데 여자를 이웃시킬 거야. 그러면 이웃시키면 세 명이 되잖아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줘요. 이 여자 둘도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럼 이 팩토리얼이잖아요. 이 곱하기를 한번 곱해줘라 이런 얘기예요. 눈 크게 떠 막 졸음이 와요 지금. 음. 자, 이 번. 자, 이웃하지 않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웃하지 않게 묶으래. 이번에 이제 이웃하지 않게 나열하래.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웃해도 되는 거, 되는 것을 먼저 나열해요. 그럼 그 사이사이가 떠 있을 거 아니에요. 먼저 이웃을 시켜놓으면. 예를 들어 이웃하는 것끼리 이렇게 떨어뜨려서 나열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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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자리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네 자리에 이웃 안 해야 되는 애들을 찔러 넣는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이 사이에 두 명을 찔러 넣어야 돼. 그러면 네 개의 자리 중에 두 자리를 넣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아, 얘 세 명 나열했고 네 자리가 나오는데 이 중에 두 개를 찔러 넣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이웃하지 않을 땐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웃해도 되는 애를 먼저 나열하고, 그럼 여기 여기 넣어도 얘는 이웃해도 상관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음. 옆에 선생님 문제 다 넣어놨으니까 어, 그거 해볼게요. 좀 이따가 이웃해도 되는 것을 먼저 나열한 다음에 사이 사이에 어, 그 다음에 양 끝도 상관없어요. 사이사이하고 양 끝까지 해서 음, 나머지 나열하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좀 많이 보는 문제야. 적어도 어쩌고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요. 팩토리얼로 해가지고 뭐 아니 엠피엔으로 해서 구해요. 그 다음에 뭘 빼줘요? 아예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애. 모두 반대인 경우, 그쵸? 모두 아닌 경우, 반대의 경우의 수를 빼주면 돼요, 얘는. 뭐 적어도 뭐 두 명 이상 뭐 해야 된다 그러면 안 하는 애들 빼주면 돼요. 음. 네 번째, 교대로 나열해라. 아, 요런 거 나와요. 고, 교대로 나열해라. 그러면 두 개의 집단 중에서 하나의 집단을 아까처럼 먼저 나열해요.
이해되죠? 아까처럼 선생님이 한 집단 이렇게 세 개 깔고 나열했잖아요. 대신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교대로 나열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쪽수가 작은 애를 먼저 나열해요. 그리고 나머지를 뭐 쪽수가 좀 큰 애를 이렇게 나열하면 되죠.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랑 양끝을 해가지고 넣으면 돼요. 근데 이웃하지 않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얘네는 이웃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얘네 둘이도 이웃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네 명일 때 가능한 거예요. 사 팩토리얼 이런 식으로. 이해됐죠? 어. 그래서 여기서 사이사이하고 양끝 나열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나열을 할 때 세 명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안 들어가게 나열하거나, 그쵸? 아니면 얘네들은 이제 이웃하면 안 되니까 한 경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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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게 나열하거나 두 가지로 나눠서 해야 돼요. 이해되죠? 아까처럼 한 놈은 이웃해도 되고 한 놈, 한쪽 집단은 이웃하면 안 될 경우에는 그냥 요렇게 네, 네 개 있으면 사 피 삼에서 채우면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아니에요. 경우의 수를 두 개로 나눠서 해야 돼요. 이해되죠? 어, 반드시 사이에 껴야 되니까. 음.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일단 필기 먼저 할게요. 자, 일 번부터. 요거 또 저기 사 번 여기 필기하셔요.
바이블 풀어요.
음, 여기 더 쓰자.
나만 보면 욕해 너는? 진짜 어이없어.
십구 다시 일 번은 공식에 넣으면 돼. n 플러스 일 곱하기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은 칠 곱하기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곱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죠? 약분되잖아요. 그러면 n 플러스 일은 칠이니까 n은 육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음. 자, 두 번째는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얘가 조금 복잡한데 어, 이십팔 곱하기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는 이렇게 되죠. 오 곱하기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일이에요. 맞죠? 얘를 다 전개하면 삼 차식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십삼 n제곱 마이너스 백십사 n세제곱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삼십은 영이야. 그래서 조립제법에 넣어야 돼요. 이렇게.
요렇게. 자, 그럼 삼십의 약수가 되겠죠. 그죠? 어쨌든 곱해서 삼십 나오려면은, 그러면은 오. 그래서 이십삼. 집어넣으면은 얘가 백십오야. 그래서 일 나오거든? 그럼 얘가 오야. 육 나오거든? 삼십 해가지고 얘가 영 돼요. 그럼 얘를 다르게 쓰면 이제 엔 마이너스 오, 이십삼 엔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n, 플러스 육은 영인데 얘가 인수분해 안 되는데 우리가 이제 n은 정수의 범위 안에서 나올 거 아니야? 자연수의 범위 안에서. 따라서 n은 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복잡해도
자, 여섯 가지 중에 세 가지 뽑는 거잖아. 그죠? 그럼 육 피 뭐예요? 육 피 삼이에요. 얼마야?
백이십.
백이십. 음, 이렇게 돼요. 음. 자, 이 번. 일곱 명 중에 N명을 뽑았는데 이백십 명이 됐어요. 어, 공식으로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칠부터 곱해봐. 아, 얘 사십이네. 그 다음 오 곱해봐. 얼마야? 어, 이백십이네. 그죠? 그럼 N은 얼마예요? N은 삼이죠. <laughs> 칠 피 삼이어가지고 세 번째까지 곱한 거죠. 아, 그죠? 오면은 다섯 번째까지 곱해야 되잖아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 남자 세 명과 여자 네 명을 일렬로 세울 건데 남자 세 명을 서로 이웃해서 세울 거예요. 그럼 A는 어떻게 되냐면 오 팩토리얼이죠. 여자 네 명과 남자 일렬로 세웠겠죠? 여기에 남자들 어떻게 해야 돼요? 남자들끼리 자리 바꿀 수 있죠? 삼 팩. 그러면은 백이십 곱하기 육이니까 얘는 칠백이십이 될 거예요. 남자끼리 이웃을 안 하겠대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세울 거예요. 그럼 일단 누구 먼저 나열해요? 여자 먼저 나열합니다. 그럼 여자가 하나, 둘, 셋, 넷 나열돼 있죠. 남자는 어떻게 하면 되죠? 남자는 어떻게 하면 되죠? 이 사이에 끼면 되죠. 그죠? 그럼 자리가 몇 개 있죠? 다섯 자리가 있는 것 중에 세 자리를 남자가 들어가면 되겠죠. 세 명이니까. 지금 자리가 다섯 개 중에 세 자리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빈자리가. 음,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그럼 계산하면은 이십사 곱하기 얼마야? 육십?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은 천사백사십 이렇게 돼요. 자, C는 남자와 여자가 이번에는 교대로 앉아야 돼요. 그러면 일단 선생님이 여자를 먼저 앉히겠습니다. 그러면 여자를 먼저 이렇게 세우면요. 자, 교대로 앉으려면 이렇게 들어가는 수밖에 없죠. 다른 자리 못 들어가요. 앞뒤로 못 들어가요. 교대로 앉아야 되기 때문에 여자들끼리도 이웃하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앉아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삼 팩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해되죠? 응. 자, 그래서 얘는 이십사 곱하기 육, 백사십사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똑같은 문제지만 이렇게 유형별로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다르게. 그래서 칠백이십 더하기 천사백사십에서 백사십사를 빼주면 돼요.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이거 얼마예요? 이천. 잠깐, 얘 여기 두 개 합하면은
삼백육십.
이천백육십이고요. 백사십사 빼줘야 되니까 이천십육 이렇게 된다. 그죠? 이천십육. 맞죠? 음. 자, 그 다음에 어, customer 여덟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거예요. 적어도 두 개의 모음이 이웃하게 할 거예요. 그럼 모음이 지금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있죠? 모음 세 개 중에 두 개의 모음을 이웃하게 안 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 두 개의 모음이 이웃하도록 할 거니까 적어도, 적어도가 나왔잖아요. 어떻게 해요? 전체에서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빼줘야죠. 그렇게 해야죠, 얘는. 그럼 일단 팔 factorial이 될 거예요. 맞죠? 팔 factorial에서 자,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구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웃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해요? 나머지 자음 다섯 개를 먼저 나열해야죠. 자음이 다섯 개 맞죠? 자음이 다섯 개를 먼저 나열을 해줘요. 그럼 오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모음이 끼면 이웃하지 않는 경우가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은 다섯 개 중에 몇 자리지? 여섯 자리구나. 여섯 자리 중에 세 자리에 모음이 들어가면 적어도 두 개의 모음이 이웃하지 않, 그러니까 이웃하도록 나열되는 거죠. 이걸 빼주면. 음, 요렇게 빼주면. 그럼 얘가 얼마냐면 선생님은 이제 얘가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factorial이고요. 그쵸? 얘는 육, 오, 사 곱하기 오 factorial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했냐면 오 factorial하고 육이 동시에 있고요. 나머지를 먼저 빼줬어요. 어떻게 뺄 거냐면 오십육에서 오십육에서 이십을 먼저 빼서 계산했어요. 그렇게. 그래서 얘가 백이십 곱하기 육 곱하기 얘가 얼마야? 삼십육. 맞죠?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어, 칠백이십 곱하기 삼십육 계산했더니 이만 오천구백이십 나와요. 음, 요렇게. 아, 숫자 클 수 있어요. 음.
와, 진짜 싫다.
음.
아, 어떻게 저 오 소리만 남길 생각을 하냐고 이거 풀 때.
일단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숫자인데, 그죠? 어, 다섯 개의 숫자가 있고요. 다섯 개의 숫자. 자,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걸 X라고 두고, 그죠? 이게 첫 번째 X. 그럼 네 자리 자연수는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첫 번째 자리는 영이 올 수 없기 때문에, 그쵸? 영이 올 수 없기 때문에 네 가지 경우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네 개의 숫자만 남죠. 이 중에 세 개를 선택해야 되니까 사 피 삼이 되는 거예요, 얘는. 맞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에서 구십육 이렇게 되는 거고. 홀수의 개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어, 홀수의 개수는 어디를 봐야 되냐면 일단 맨 뒤에 일의 자리를 먼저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일하고 삼이니까 두 가지를 선택하고, 그죠? 자, 그 다음 맨 앞자리가 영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하고 삼 중에 하나 선택하면 네 개가 남거든요. 그 중에 세 개만 올 수 있어요. 영을 제외하고. 그래서 맨 앞자리가 세 개 온다는 것까지 정해야 돼. 자, 그리고 나면 나머지 몇 개가 남냐면 세 개가 남아요. 그 중에 두 개를 선택해야 돼. 맞죠? 그래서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이에서 삼십육까지. 자, 이번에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선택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야. 자, 큰 쪽에서 이십 번째 오는 수를 하자고 했으니까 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사로 시작하는 백의 자리가 사로 시작하는 녀석을 먼저 구해야죠. 그죠? 그러면 이 경우는 사를 제외하고 네 개 중에 두 개가 오기 때문에 열두 가지 옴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삼으로 시작하는 것도 열두 가지가 온다는 거 알 수 있죠. 맞아요? 그럼 일단 스물네 가지가 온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스물네 번째가 제일 작은 거니까 뭐가 오냐면 삼백일이 오겠죠. 제일 작은 게 오니까. 그러면 스물세 번째는 삼백이가 올 거예요. 스물두 번째는 뭐가 와요? 삼백사가 오겠죠. 맞죠? 그 다음에 스물한 번째는 뭐가 와? 삼백십이 오겠죠. 그래서 이십 번째 뭐가 오는 거냐면 삼백십이가 오는 거죠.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따져야 돼요. 일부 몇 번째 여기까지 따진 다음에 이렇게 세야 돼요. 이런 애들은. 지는 삼백십이가 되죠. 그죠? 따라서 이, 네, 요건 세 자릿수예요.
아, 세 자릿수구나.
이 곱하기 구십육 더하기 삼 곱하기 삼십육에서 삼백십이를 빼줘야 돼요.
이해되죠? 그럼 이, 육, 십이, 이, 구, 열여덟, 백구십이, 삼, 육, 열여덟, 백팔 이렇게 되죠. 어, 그러니까 삼백 빼기 삼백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구나 알 수 있어요. 맞죠? 어, 이렇게.